섬김과 낮아짐을 실천했던 고 방지일 목사의 장례가 한국기독교회장으로 치러졌습니다. 2014 교회교육 엑스포가 명성교회에서 개최됐습니다. 올해는 특별히 주제별 강의를 더해 더욱 풍성하게 치러졌습니다. 예장합동 평양노회가 자신의 교회 여성도를 성추행한 전병욱 목사에 대한 징계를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연세대학교 설립정신 회복을 위한 기도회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한국교회를 가슴에 품고 표리일체의 삶을 살다간 고 방지일 목사의 장례가 지난 14일 한국교회 100주년 기념관에서 한국기독교회장으로 엄수됐습니다. 기독교의 대들보이자 큰 스승이었던 고인의 흔적을 저마다는 마음에 새겼습니다. 보도에 송승은 기자입니다.
하나님 없이는 모든 것이 다 바벨탑이라는 믿음의 아버지 고 방지일 목사가 104세로 다시 만날 소망을 남기고 떠났습니다. 내가 무엇을 남겼던지 그것이 나를 나타낸다는 생전 말대로 한국교회 역사 속 단단한 뿌리가 된 고인의 일생은 참목자 그대로였습니다. 아쉬운 마음을 누르고 슬픈 곡소리 대신 축복의 눈물이 하늘길을 적셨습니다.
평생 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마지막 그 순간까지도 말씀을 전하시고 그 천국 가신 목사님을 생각하면 오늘날 한국교회가 걸어가야 될 길이 어디 있는가, 예수님의 참 제자길이 무엇인가를 깨닫게 합니다.
한국교회 전체가 우리 박 목사님을 애도하고 또 박 목사님의 그 뜻을 받들어서 그 기도, 그 복음의 그 순수함으로 우리가 돌아가야 되지 않나.
지난 14일 한국기독교회장으로 고 방지일 목사의 장례가 거행됐습니다. 이영훈, 정영택 목사 등 11개 교단 대표들이 공동장례위원장을 맡았으며 1천여 명의 목회자와 성도의 애도 속에 차분히 치러졌습니다. 유가족 방선주 박사는 아버지를 귀하게 사용해준 하나님과 마지막을 함께한 성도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리민식 예장통합 증경총회장은 설교를 통해 교파를 초월한 화평의 목회를 한 고인을 본받아 따라간다면 세계 선교와 통일 문제도 가벼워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사회는 점점 나빠지는데 교회는 제도 속에서 초월하지 못하고 그들에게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하는 이런 때 방지일 목사님께서는 목회자로서 다방면에 놀라운 역사를 다 이루고 가셨습니다. 박 목사님을 보내드리는 우리들이 바로 그 목회를 본받아야 할 것입니다.
흔들리는 한국교회를 안타까이 바라보며 고뇌했던 고 방지일 목사. 그는 노구를 이끌고 지구촌 곳곳을 누비며 복음 전도에 평생을 바쳤습니다. 불의와 타협하지 않는 꼿꼿함과 바른 신학, 정도 목회는 모두의 본보기가 됐습니다.
박 목사님은 확실한 그리스도인의 길을 갔습니다. 계속적으로 자기를 부정하고 철저한 근면 그리고 검소한 생을 살았습니다.
저를 만날 때마다 박 목사는 어머니 기도 때문에 됐어 라고 하시던 말씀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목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어떤 목사가 되어야 하는가, 바람직한 교회는 어떤 것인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고인의 시신은 강원도 춘천 가족묘지에 안장됐습니다. 그는 1937년 중국 선교사로 파송받아 21년간 산둥성에서 봉직했으며 외국인 선교사로 최후까지 남아있다 추방당한 뒤 영등포교회에서 20년 넘게 목회했습니다. 또 1971년 예장통합 제56회 총회장을 지냈으며 55년 이상 이어진 월요 성경 공부를 통해 후배 목회자들에게 바른 길을 제시했습니다. 정년 없는 열정으로 지난 7월에는 한국교회와 목회자 갱신을 위한 회초리 기도 대성회를 열어 회개운동을 이끌기도 했습니다. 고 박 목사는 주님과의 동행이 일상이었기에 오로지 성경과 기도를 강조했습니다. 많은 어록 중 기도는 세상 죄와 나의 죄를 바라보는 현미경이란 말은 진리처럼 회자될 것입니다. 한국교회를 향한 지극한 사랑으로 마지막까지 헌신했던 방지일 목사는 떠났지만 귀감이 됐던 그의 발자취는 오랫동안 존중될 것입니다. GOODTV 뉴스 송승은입니다.
교회 교육에 대해 고민하는 명성교회 교회교육 엑스포가 올해로 7번째를 맞습니다. 늘어난 규모만큼 올해는 특별히 교육에 대한 주제별 강의로 참가자들을 찾았는데요. 자녀를 일반 학교와 미션스쿨, 기독교 대안학교 중 어디로 보내야 할지 고민하는 학부모를 위해 마련된 이슈 콘퍼런스에 공인혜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명성교회가 교회교육 엑스포 2014를 Back to Basic을 주제로 개최했습니다. 저출산과 세속주의 등으로 한국교회가 신앙의 대잇기에 실패했다는 지적이 나오는 상황에서 교회교육 엑스포는 교회학교에 대한 정보 공유와 다음 세대 교육에 대한 고민이 함께 이루어진 자리였습니다.
엑스포는 첫째 날 김삼환 목사와 둘째 날 장상 전 이화여대 총장의 주제 강의를 비롯해 교회 학교와 기독교 교육에 대한 다양한 체험 부스 등으로 꾸며졌습니다. 특히 첫날 이슈 콘퍼런스에서는 장신대학교 박상진 교수, 또 미션스쿨과 크리스천 대안학교 사역자들과 함께 교회 교육과 학교 교육에 대해 논의하는 시간을 가져 학부모들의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박상진 교수는 강연에서 역영지근의 원리를 설명하며 신앙과 태도, 학업은 서로 연결돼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기독교 학교에 다니는 아이들이 성적도 좋더라는 거예요. 왜? 이거예요, 이게요. 신앙과 태도와 학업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호와를 경외할 때 권위를 경청하게 되며 새 성품이 형성되고 통찰력을 갖게 되는데 이런 태도의 변화는 학업 성취를 향상시키는 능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교회 교육과 학교 교육의 연계성에 주목하며 자녀 교육을 이루어야 한다고 그는 설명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진리가 하나님의 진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녀가 지식의 근본이 될 수가 있고, 이 원리를 적용하는 게 뭐냐? 바로 학교 교육에서도 기독교 교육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교회와 학교가 연결되는 거예요. 신앙과 학업이 연결되는 거예요.
패널 토의에서 안산동산고 홍원용 교장은 청소년 자살 원인 1위가 부모였고 2위가 우울증, 3위가 성적 비관이었다면서 학업에 앞서 기독교적 세계관에 입각한 성품 교육이 중요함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이 밖에도 국제크리스천학교 유용국 교장과 수원중앙침례교회 교육 담당 강대우 목사 등이 자리해 세계관 교육과 교회와의 연계성 교육 등 각 기독교 학교별 특징을 소개하고 이에 대한 패널 토의를 학부모들과 함께했습니다. GOODTV 뉴스 공인혜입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평양노회가 재판국을 설치해 여성도를 성추행한 전병욱 목사에 대한 징계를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사건이 발생한 지 4년 만에 노회가 이 문제를 정식으로 다룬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김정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평양노회 정기회가 열리는 서울 영등포구 은석교회 앞에는 전 목사의 징계를 요구하는 시위대가 피켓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이번 시위에는 삼일교회 성도들도 참석해 어느 때보다 많은 인원이 모였습니다.
아직까지도 노회에서는 아무런 징계 절차조차 밟지 않고 있고 이미 전병욱 목사는 홍대 새교회를 개척을 해서 현재 거의 한 1,000명 넘게 모인다고 합니다. 이거는 분명하게 한국교회 전체적인 거룩함을 확보하는 데 있어서 문제가 있는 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떤 형태가 되었든 전병욱 목사건에 대해서 노회에서 마무리를 좀 지어주는 것이 저희의 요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당초 삼일교회는 이번 정기노회를 위해 전병욱 목사 면직 청원서를 노회에 제출하고 전 목사 징계에 대해 논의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노회 정치부에서는 노회 분립 문제로 전 목사 징계건을 다루지 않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정치부에서 그거 말고 고소건이 이것저것 많다 보니까 노회가 분립 앞두고 이게 다 처리 안 하는 식으로.
이에 시위대는 오후 회무가 시작된 직후 회의장으로 들어가 평양노회에 자신들의 입장을 전달했습니다.
노회원 모든 분들이 다 관심을 갖고 이번에는 반드시 처리해 주십사 하는 그런 의견을 담았습니다.
삼일교회 송태근 담임 목사도 단상 앞에 나와 전병욱 목사 징계건을 처리해 줄 것을 강력하게 호소했습니다. 또한 현장에서는 노회원들이 이 안건에 대한 서명을 해 긴급 동의안을 제출했습니다. 긴급 동의안은 현장에서 50인 이상의 서명이 있을 때 올릴 수 있으며 이날 80여 명의 노회원들이 이 안건에 대해 서명했습니다. 결국 평양노회는 몇 시간에 걸친 논의 끝에 재판국을 설치해 한 달 동안 전병욱 목사의 사안을 다루기로 했습니다. 재판국은 목사 4명과 장로 3명으로 구성됐습니다. GOODTV 뉴스 김정현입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차기 총무 선출을 위한 인선위원회가 김영주 현 총무를 최종 후보로 결정했습니다. 지난 13일 열린 제3차 인선위원회에서 9개 회원교단의 18명 인선위원들은 재임에 도전하는 김영주 현 교회협 총무와 예장통합의 류태선 목사를 두고 투표한 가운데 이같이 결정했습니다. 당초 재임에 도전한 김영주 총무가 임기 내에 65세 정년을 맞게 된다는 우려에 대해 헌장위원회의 유권 해석 결과 출마가 가능하다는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김영주 총무는 소견 발표에서 교회협의 차기 과제로 종교개혁 500주년 준비와 평화통일운동, 정의평화 등을 제시하며 한국교회 위상을 되찾는 일에 앞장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단독 후보로 결정된 김영주 총무는 오는 23일 열리는 교회협 실행위원회에서 인준을 받게 되면 다음 달 열리는 교회협 정기총회에서 정식 취임하게 됩니다. 기독교 NGO 단체 굿피플이 창립 15주년을 기념해 굿피플데이 감사예배를 드렸습니다. 지난 15년 동안 굿피플의 국내외 사업들을 보고하고 앞으로의 활동을 조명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굿피플 이사장 이영훈 목사는 이날 굿피플이 15년간 봉사하고 섬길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임을 강조하며 섬기는 기쁨이라는 주제로 설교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 목사는 섬기는 기쁨은 그냥 얻는 것이 아니라 희생이 필요한 것이라며 예수님의 마음으로 시간과 재능, 물질 등을 통해 섬기는 자가 되길 바란다고 권면했습니다. 같은 날 여의도 순복음교회 십자가탑 앞에서는 창립 15주년 기념 굿피플 사진전이 열렸습니다. 지난 15년 동안 펼쳐온 굿피플의 국내 해외 나눔 사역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1999년 7월 사회적 소외로 인해 가난과 질병, 재난 등의 극심한 생존 위험에 노출돼 있는 지구촌 이웃의 현실을 알리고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도움을 제공하기 위해 설립된 국제개발 NGO 굿피플은 소외지역 개발, 가난 퇴치, 아동보호, 긴급구호 등의 다양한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2011년 연세학원 이사회는 교단 파송 이사를 받지 않는 것을 골자로 한 정관 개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이에 한국교회와 연세대와의 개정안을 둘러싼 공방은 계속돼 왔는데요. 그 후 2년 동안 연세대가 한국교회로 돌아오길 바라며 기도를 쉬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연세대 설립정신 회복을 위한 언더우드 기도회 현장에 공인혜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가을 햇볕이 내리쬐는 10월의 연세대학교 앞. 학생들이 오가는 연세대 정문 앞에 특별한 기도회를 위해 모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연세대학교 신과대학 동문회로 구성된 연세대학교 설립정신 회복을 위한 언더우드 기도회 회원들입니다. 연세대학교는 설립 당시부터 선교사들의 헌신으로 세워진 학교입니다. 그리고 현재까지도 한국교회와 긴밀한 역사성을 구축해왔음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지난 2011년 연세대 이사회가 기독교 4개 교단의 이사 추천권을 삭제 의결하고 교단 파송 이사를 2인의 기독교계 이사로 축소하는 정관 개정안을 통과시키면서 한국교회와 연세대는 정관 개정안을 둘러싼 긴 싸움을 지속해왔습니다. 하지만 2차 항소심에서 패소한 현재 조금은 힘이 빠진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연세대 설립정신 회복을 간구하는 사람들. 머리가 희끗한 노년의 동문들은 연세대학교 설립정신 회복을 위해 그리고 마지막 남겨놓고 있는 대법원 판결을 위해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관계되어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회개하는 마음을 주시고 저희 생활 속에 하나님 살아계심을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대법원의 이 계류 중에 있는 모든 법과 함께 주께서 도와주시고.
눈물이 쏟아져 있는 이 연세대학교를 사리와 사역으로 당리와 당략으로 사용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어떤 일 개인의 사유가 되지 아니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의 땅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있는 연세대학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언더우드 기도회 측에 따르면 연세대학교 측은 연세대 설립자가 선교사라는 것과 설립자의 기독교적 선교 정신은 인정하지만 현재 연세대학교는 4개 교단과는 관계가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 연세대 정관 개정안의 합법성이 대법원에서 최종 판결날 경우 한국 교회와의 관계성이 끊기는 것과 과거 이사회를 구성했던 4개 교단, 곧 NCC 계통이 아닌 학교의 입맛에 맞는 교회들로 이사회가 구성되는 것. 그래서 결국 설립정신이 훼손될 것을 동문들은 우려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연세대학교 동문들은 개인의 사유화와 물질 만능주의를 벗어나고 연세대학교의 기초가 되어온 그리스도 정신이 회복되길 소망하며 2년이란 긴 시간 동안 끝까지 기도의 끈을 놓지 않고 있었습니다. GOODTV 뉴스 공인혜입니다.
주요 단신입니다. 신학대학원의 여학생 입학 자격을 제한해 논란을 일으킨 총신대학교 운영이사회가 기존의 결의를 철회하고 여학생들의 입학을 허용키로 했습니다. 총신대 운영이사회는 목회학 석사과정 입학자를 노회의 추천을 받은 목사 후보생으로 제한했던 기존의 결의사항을 전격 수정해 남녀 불문하고 노회의 추천을 받은 자는 입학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한국기독교 사회문제연구원이 WCC 제10차 총회에서 나온 주요 문서의 내용과 그 시대적 의미를 연구한 자료를 심포지엄을 통해 공개합니다. 1차 심포지엄은 20일 서울 연지동 기독교회관에서 21세기의 교회와 선교라는 주제로 열립니다. 가톨릭 교회가 2000년 동안 금기시해온 동성애를 포용하려는 움직임을 보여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외신에 따르면 프란치스코 교황이 주재하는 세계주교 대의원회에서 교회가 동성애자와 이혼자, 결혼하지 않은 커플, 이들 커플의 아이들을 환대해야 한다는 내용의 예비보고서를 제출했습니다. 주교들은 19일 최종 보고서 작성 후 이를 바탕으로 내년 10월 이탈리아 로마에서 두 번째 회의를 열 예정입니다. 크리스천 라이프 센터가 일본 센다이 지역 교회 목회자와 성도를 초청해 한국교회 성도들과 함께 교제하는 일본 겨자씨 축제를 개최합니다. 일본인 약 15명은 17일부터 5박 6일간 일정으로 한국을 방문해 서울 영동교회, 덕수교회 등 예배를 탐방하고 서대문 형무소 절두산성지, 인사동 월드컵 공원 등을 둘러볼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GOOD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